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잘 생각해라. 이 우리 역사적으로 봤을 때 조금은 이제 그런 부분하고 조금 뭐 다르게 볼 수 있다, 이렇게 하는 분이 옛날에 무슨 강의 들을 때 들으니까 한명회라고 세조 때 이제 인물인, 조선 세조 때 인물인데, 그분이 그 평생을 이렇게 관직에서 살면서 살아 생전에서는 꾸준히 이 영광을 누리고 죽고 나서도 이, 이 다른 이 같이 관직에 올랐던 분들은 도중에 모함을 당하기도 하고 이래서 쫓겨나기도 하고 사형도 당하기도 하는데, 한명회라고 하는 인물은 죽을 때까지 관직을 쭉 살다가 갔다. 갔다가 나중에 성종인가 연산군 때 돼서야 이제 묘가 파헤쳐지면서 이렇게 뭐 부관참시다 뭐 이런 걸 당하게 되는데, 어찌됐든 살아서 죽을 때까지는 이 영광을 누린 인물. 근데 그 과정을 보자면 정치에 비정한 행동들을 하면서 꽤 많은 악업을 쌓았을 텐데, 죽을 때까지 어찌됐든 잘 먹고 잘 살았다. 남들 눈에 봤을 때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런 인정을 받는 분은 그 한명회라고 하는 분 한 분이 있고, 나머지는 역사적으로 딱 지켜봤을 때 젊었을 때나 뭐 어떨 때 늙어서라도 권력을 잡고 권세를 누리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살아셨던 분들이 이 노년에는 아주 크게 고생을 하시고 힘들게 살다 가는 경우들이 많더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기에게 결과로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그것이 딱 돌아올 때는 크게 괴로워한다. 크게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일흔 번째 계목이 되, 아, 게송이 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형식만을 따라 몇 달이고 금욕고행을 한다. 그러나 그 공덕은 참된 진리를 생각하는 사람의 십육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한다.
부처님 당시에 나체 수행자 잠부가라고 하는 분이 계셨다. 이분은 전생에 비구였을 때 자기가 살고 있던 곳에 객비구 스님이 오셨는데 그 스님이 아라한이라서 자기가 살던 마을의 신도가 그 스님을 공경하는 모습을 보고 질투심이 나서 당신 같은 사람은 나체로 옷을 입을 자격도 없고 음식도 먹을 자격이 없어서 똥만 드셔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서 그러한 악업을 지은 과보로서 지옥에 떨어져서 고통을 받다가 사람 몸으로 태어났는데 과거에 그 자기가 했던 말 때문에 이 옷을 입으면 도드라기가 <laughs> 나고 그래서 옷을 벗고 살아야 되고 다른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남이 싼 똥만 이렇게 먹으면 조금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체 수행자 집단에 들어갔는데 나체 수행자 집단도 걸식을 하러 돌아다니는데 이 사람만은 걸식을 다니지 않아요. 그러다 나중에 똥 먹는 것을 이렇게 들켜가지고 그 무리에서도 쫓겨나가. 그래서 어떻게 살까 하면서 입을 쫙 벌리고 있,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왜 입을 벌리고 있습니까? 똥을 먹는다는 얘기는 못하니까 저는 바람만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게 참 도가 높은 분이구나 하고 음식을 갖다 주면 소화가 안 되니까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래도 사람들이 강권하면 아, 나는 이 이슬에 그 이슬만큼씩만 풀잎에 맺혀진 이슬만큼만 먹겠습니다 하고 그만큼만 먹고 더 안 먹는 거예요. 더 먹으면 소화가 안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매우 훌륭한 사람이구나 하고 사람들이 더욱 공경하고 이러는데 부처님께서 그 나체 수행자를 딱 보시고 나체 수행자한테 가서 하룻밤만 같이 자자 이런 다음에 하룻밤 사이에 하늘의 천신들이 부처님께 와서 법문 듣고 공양 올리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쭉 보게 된다. 그런 다음에 이 잠부가라는 수행자가 부처님께 가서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삽니까? 하고 물어보고 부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시고 잠부가라는 사람의 전생에 대해서도 일러주시고 그러면서 이 이 잠부가라고 하는 사람을 자꾸 깨우쳐주기 위해서 하셨던 게송이 바로 이러한 게송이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은 형식만을 따라 산다. 내용이 없다. 이런 거죠. 내용은 없고 형식만을 따른다. 우리도 이제 그 내용이 없고 형식만 있는데 가면 되게 허무합니다. <laughs> 형식만 있고 내용이 없는 행사장에 가면은 그거만큼 힘 빠지고 <laughs> 시간, 시간 버리는 것 같은 느낌 주는 데가 없어요. 우리도 어떻게 뭐 인사를 간다, 뭘 한다, 뭐 이러면서 이제 숱한 일들을 막 하는데 거기에 이 의미가 없고 내용이 없고 형식만 있는 경우들이 있다. 요즘에는 그 젊은 애들 표현으로는 그런 표현이 있죠. 영혼이 일도 없다. 이런 <laughs> 표현들. 뭘 반응하는데 영혼이 일도 들어가 있지 않다. 이 형식만 있는 거예요. 아, 참 잘하셨네요. 참 좋은 말씀이네요. 이러는데 진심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거예요. 그 형식만 따라하는 거죠. 그, 그러면서 이제 막 뭐 이 위선적으로서 막 어떤 행동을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그 처음에는 위선적인 것이 잘 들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만 같이 시간을 좀 보내보면은 아, 저게 좀 위선적인 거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서로서로 알아차려요. 그 이제 뭐 어떤 스님이 그 길을 가다가 어떤 보살님 두 분이 길, 길에서 딱 만났는데 만나서 둘이서 아, 너무 친하게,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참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뭐 참 이쁘시네요 하고 서로 칭찬을 막 해주더래요. 근데 거기 딱 돌아서서 한 삼 미터에서 오 미터 딱 벗어나니까 아유, 저 이상한 년 이러면서 <laughs> 이제 욕을 막 바가지로 하더래요. 그래서 서로 막 만나서 아, 반갑다 하고 막 뭔가 의미 있는 행동을 막 하는 것 같지만 그게 본 마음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으, 않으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 행동을 한, 하고 나서도 욕, 입에서 나오는 건 욕밖에 없고 그게 꾸준히 되면 스스로 자괴감을 빠지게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쭉 되죠. 그래서 조금 뭘 하더라도 이 마음의 진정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마음의 진정성 없이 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의미 있고 뜻이 깊은 거죠.
이 그런 거가 또 있고, 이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형식만 따라가고 내용이 없는 사람, 회사에 일을 하는데 아부만 할 줄 알고 업무 능력은 키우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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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결국엔 덜컥 하고 그 자기의 승진 모습이 탁 멈춰지게 되겠죠. 네, 그런 것들이 우리 인간 세상에서 쭉 펼쳐지고 있다. 수행도 마찬가지다. 수행도 마찬가지다. 뭐 어떤 것이 있느냐. 이제 스님들 이제 쭉 따라 한다고 그 가부좌 같은 거 이렇게 오래 합니다. 가부좌를 이렇게 오래 하는데 그것도 이제 적응이 안 됐을 때는 짧게 짧게 하고, 하고 나서는 몸도 좀 풀고 다리도 풀어주고 이렇게 해야 몸이 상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래 이렇게 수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기 그 나의 힘을 실험해 보겠다 하면서 꾹꾹 참아가지고 <laughs> 그 가부좌 하다가 무릎 나가고 허리 나가고 이러신 분들, 그리고 또 가부좌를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오래 해가지고 가부좌 한, 한 상태에서 한 두 시간, 세 시간을 이렇게 보낼 수 있다 쳐요. 두 시간, 세 시간 보낼 수 있다 쳐서 그분이 그만큼 공부를 잘하느냐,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가부좌를 했다는 것은 이 일단 몸 상태로는 잡념이 들지 않고 순일하게 집중할 수 있는 하나의 조건을 갖춘 거예요. 모든 조건을 갖춘 게 아니에요. 하나의 조건을 갖췄는데도 그 가부좌 해서 어찌됐든 남들이 나를 봤을 때 내가 가부좌를 하고 두 시간, 세 시간 꼼짝없이 탁 앉을 수 있다. 이러면은 일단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리라. 이런 마인드로서 가부좌를 한다면 그것은 공덕이 있다 하더라도 아주 큰 공덕으로 이 전환이 되지는 않을 거다. 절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절을 하는데 이제 그 보면은 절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 제가 그 지극히 부처님을 공경하고 존중합니다 하는 뜻에서 이제 큰 절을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뭐 이제 몇, 몇 배 해라, 몇 배 해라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부처님한테 삼배 예를 올리는 것이 다 기본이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자기가 드릴 수 있을 만큼의 정성을 들여서 절을 하면 됩니다. 다리가 불편하면 서서 반배로 삼배만 딱 해도 마음이 공경이 지극하다 한다면은 그걸로도 충분하다 생각을 해요. 정말로 부처님을 다 깊게 깊게 생각하시고 하루 살아가는데 부처님 생각을 놓지 않는 분이 법당에 가서 정말 아주 쉽게 그냥 탁, 탁, 탁 이러고 돌아서도 아, 저분은 참 부처님을 생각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아, 부처님 전에 왜 인사를 저렇게밖에 못해 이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굳이 막 다리 아픈 분한테 굳이 막 절하라고 시키지도 않습니다. 그냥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세요. 그, 그러면 되지 하고 쓱 넘어가는데 이 억지로 누가 시키지 않거든요. 근데도 이제 가, 간혹 보다 보면은 무조건 여기서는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괴롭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 또 이제 단체로 절을 하다 보면은 속도를 좀 맞춰야 되다 보니까 들, 들쑥날쑥 하면은 이제 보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일정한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정 못, 못 맞추겠다 싶은 분은 저 뒤로 가서 그냥 편하게 절하라 <laughs> 이렇게 얘기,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하면 자기 그 몸의 형편에 맞게 이렇게 절을 하면 되, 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뭐 백 배, 천 배 한다 해서 그걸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채워야겠다, 그럼 채울 필요가 없이 일단 공경하는 그 마음, 존경하는 마음을 마음에 먼저 채우는 것이 더 뜻이 깊고 자기를 낮추는 것이 더 뜻이 깊은 것이다. 절을 하다 보면은, 많이 하다 보면은 조금 오만했던 사람이 조금 겸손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생기긴 하죠. 그렇지만 절을 천배 하루에 그 예전에 무슨 남의 보리암인가 이렇게 해서 한 하루에 삼천 배 하시는 분, 하루에 오천 배 하시는 분, 하루에 만 배 하시는 분, 뭐 이래가지고 <laughs> 딱 있는데 하루에 백팔 배 하시는 분이 백팔 배 하고, 아유 무릎이 아파서 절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laughs> 이러니까 옆에서 천 배 하시는 분이 백팔 배 하는 사람을 보고, 아유 쌩쌩한 사람이 천 배도 못해가지고 되겠는가 이러면서 이제 또 알, 알로 보는 시선을 쭉 보내면서 음 이러고 있고, 그러면 또 옆에 삼천 배 하시는 분이 천 배 보는 하는 사람을 보고 옆에서 알로 보면서 아이, 기껏해야 천 배밖에 못하는 것이 이러면서 또 보고 있고, 오천 배 하시는 분이 또 삼천 배를 보면서 에휴 저러고 있고, 만 배 하시는 분이 또 오천 배 하시는 분 보면서 에휴 저거 이러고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 어떤 분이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만 배 하는 분을 뒤에서 봤는데 거의 기계처럼 <laughs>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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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러면서 저를 쭉 하더래요. 물론 이제 그게 아유 참으로 훌륭하다 이렇게 하겠지만 숫자를 채우는 것이 급급한 것이 아니라 만 배를 할 동안 그만큼 자기를 낮추고 부처님에 대한 공경심을 채워서 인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내용도 있고 의미도 있는 거죠. 그냥 숫자를 나는 하루에 천 배 한다, 삼천 배 한다. 여기에 뭔가 의미를 탁 부여해가지고 형식만을 따라서 한다 하면은 그 공덕이 애쓴 것만큼의 공덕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죠. 또한 이 이제 스님들이 이렇게 살아가시는데 간간히 이 뭐 애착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음식이라든지 다른 부분에서 조금 자유롭게 사시는 분들이 조금 있죠. 근데 또 철저하게 뭔가를 지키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그 두 군데를 다 이상하다 보지 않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있구나, 그냥 그렇게 이제 보면서 넘어가고 있는데, 근데 조금 더 남에게 이 뭔가 그냥 술을 뭐 안 먹는다, 고기를 안 먹는다, 뭘 안 한다, 이것만 가지고 나는 수행이 매우 훌륭하고 나는 굉장히 높은 수준에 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거 하등 쓸데없거든요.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어, 그 와중에도 참 저기 훌륭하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것이 수행으로 간다면은 술과 고기를 끊었다 했을 때는 입으로 탐착하는 것이 없는 쪽으로 흘러가야 되는 것이 맞는 방향이고, 옷을 삼이나 바로 일발을 가졌다 하는 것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다 하는 그 물건에 대한 집착을 최소한도로 내려놓는 그 수행이 가는 것이 훌륭한 거지, 남들보다 방에 물건이 좀 적어서 깔끔하다, 이걸로 인해서 나는 남들보다 훨씬 더 훌륭하다, 이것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방은 아주 너저분한 스님이 계세요. 그, 그 방에 이렇게 놀러 갔는데 그 스님이 왜 이렇게 방이 너저분해졌는가 이렇게 봤더니 사람들이 선물을 막 가져와요. 근데 사람들이 선물 가져오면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쌓아놨다가 사람들이 봐서 아, 스님 저런 것도 있으세요 하면 그 스님이 그걸 이렇게 <laughs> 쓱 내줘요. 자기가 쓰던 것도 그냥 막 내줘요. 그걸 이렇게 막 하니까 그 방이 물건이 꽉 차고 있어도 그것이 아, 이 스님 참 게으르고 더럽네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고, 아, 참 이 스님이 참 복을 많이 지으니까 이런 삶이 또 펼쳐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거죠. 그 뭐 우리가 이제 어떠한 것을 볼 때 요 하나의 단면 혹은 하나의 나의 행동, 이것이 남들이 좀 따라오지 못할 만하고 조금 훌륭할, 훌륭하다고 얘기할 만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을 막 능으로 삼아서 막 나는 이것도 하고 있다 저것도 하고 있다 하는데, 왜 부처님께서 그러한 수행을 하라 했고 그 수행을 할 때 첫 번째, 두 번째로 어떠한 결과와 어떠한 효과가 있을지를 생각하고 그 효과를 얻고 그 수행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그 딱 모양새, 형식만을 따른다 하는 것은 그냥 겉으로 얻어지는, 쉽게 조금 얘기하자면은 명예욕 쪽으로 이렇게 마음이 쏠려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뭔가를 할 때, 아, 이것의 형식이, 일단 형식을 강하게 지키다 보면은 마음이 따라갈 경우도 간간히 있긴 합니다만은 조금 더 빨리 훌륭하게 뭔가를 성취하고자 한다면 처음부터 그 형식과 그 내용이 아주 합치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뭔가를 아주 부지런히 하신다면은 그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자꾸 이렇게 형식만 쫓다 보면은 그것이 얼마 가지 못하고 사람을 헛헛하게 하고 사람을 좀 씁쓸하게 하고 이러한 쪽으로 가지 않겠는가. 그래서 여기서 아무리 몇 달이고 몇 년이고 몇십 년이고 남들이 봤을 때는 금욕고행, 아주 욕심을 내려놓는 그런 행동을 했다 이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정말로 이것의 본뜻이 어떤 것이고 그 본뜻을 내 내면에 체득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노력한 사람보다는 훨씬 수준이 낮은 그러한 공덕만을 얻을 뿐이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스님들도 저도 제가 이렇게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합니다. 예불을 이렇게 하면서 지심귀명례 하면서 나 지심귀명례 하고 있는가. 지극한 마음으로 목숨을 바쳐서 부처님께 지극한 공경으로서 예를 올립니다. 이게 지심귀명례인데 지심귀명례 하면서 딴 생각하고 아, 나 지, 지금 지심귀명례 안 하고 있는데 <laughs> 하면서 저를 쭉 하는 거예요. 아, 지심귀명례 해야 되는데 그거를 근데 그 예불을 하고 절을 하지 않으면은 지심귀명례 해야 되는데 요 생각조차 없어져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 그 생각이라도 떠올려서 자꾸만 돌아가려고 계속 지심귀명례 하는 거예요. 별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렇게 지금 어찌 보면은 형식만을 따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 형식보다는 조금 더 진정성을 가지고 예, 정말로 뜻을 부합하는 그러한 행동들을 하면은 참 좋겠다. 어떤 스님이 이제 염불을 엄청 잘하세요. 엄청 잘하는데 그 모습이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절에 오신 분들이 어떤 분이 염불이 너무 잘하는 소리가 좋은 것을 보고 참 저 스님 좋다 이렇게 했다가 조금 지나서 그 스님이 이렇게 평상시 사는 모습을 보고는 조금 이제 실망해가지고 아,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스님이 참 염불은 잘하는데 정성은 별로 안 들이시는 것 같아 뭐 이렇게 <laughs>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스님은 염불이 저게 염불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조금 염불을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그래도 왠지 저분이 하는 것은 참 진정성 있게 정성 들여서 하시는 것 같아 하면은 거기에 더 이렇게 염불이, 염불이 조금 부족하고 못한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또 마음이 참 잘 쓰여지고 참 저 스님 좋다 이런 생각들이 쭉 들거든요. 그 우리가 뭐 사경을 하든 경전을 읽든 혹은 염불을 하든 참선을 하든 그 무엇을 하든 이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 불필요하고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보다는 조금 더 한 발자국씩 나아가려면은 그 형식 속에서 조금이라도 본인이 내용을 채워가면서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수업하겠습니다.